안녕하세요. 오늘은 조금 재밌는 걸 한번 해볼게요. 우리가 석고를 탈 때는 물과 석고가 필요하잖아요. 그 석고는 이제 무게로 재는 거, 저울로 재는 거는 우리가 다 당연히 알고 있어요. 그런데 물은 무게도 잴 수 있고 그 다음에 비이커로 잴 수도 있어요. 근데 이게 두 개가 정확하게 사실 맞아야 되거든요. 그런데 지금 제가 갖고 있는 비이커로 쟀을 때랑 저울로 쟀을 때랑 오차가 있어요. 그런데 저만 그런 게 아니라 여러분들도 거의 마찬가지일 것 같아요. 근데 지금 제가 미리 한번 확인을 해봤더니, 그러니까 둘 중에 어떤 게 문제가 있을까 한번 확인을 해봤어요. 그러면 이제 이 저울하고 이 저울하고 똑같이 중량이 나오면은 얘는 좀 믿어도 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랬더니 얘 두 개는 똑같이 나왔어. 그런데 지금 이 플라스틱 비이커하고 이 비이커 자체도 두 개가 틀려요. 그러니까 문제가 여기에 있는 거예요. 지금 제가 지난번 강좌 우리 저 용기 잔뜩 설명해 줬던 강좌에 보면 이런 용기를 얘기하면서 그렇게 비싸지 않다고 얘기를 했잖아요. 근데 굉장히 비싼 것도 존재하거든요. 아마 이게 싸서 정확하지 않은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가 물을 잴 때, 물의 무게를 잴 때 이제는 비이커로 밀리미터로 재면 안 된다고 지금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요것도 반드시 물의 무게를 저울로 재라. 그리고 원래는 우리가 이제 인터넷 같은 데 검색을 해보면 그러니까 물 1ml, 그 다음에 물 1cc, 물 1세제곱미터, 세제곱센티미터, 물 1g은 같다고 나와요. 그러니까 다시 말하면 물 1리터하고 물 1000cc, 그 다음에 물 1제곱 세제곱미터, 그 다음에 물 1kg는 같은 거예요. 그런데 지금 실제적으로 우리가 물을 재려고 그러면은 밀리리터 재려고 그러면 비커로 재야 되잖아요. 근데 그렇게 쟀더니 이게 안 맞는 거야. 그래서 우리는 앞으로는 이제 물을 잴 때 미리로 이제 얘기도 안 하고 비커로 재지도 않겠습니다. 그냥 물은, 그러니까 비커는 우리가 물을 이제 용기에다 투입하는 그런 용도로만 쓰고, 이제 정확하게 이제 할 때는 무게로만 재는 걸로 이제 하고 이제 정해놓고 항상 물도 이제 그람으로만 얘기할게요.
그러니까 그거를 이제 여러분들한테 한번 그래도 이게 얼마나 차이가 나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지금 저울에 측정을 했는데 0.80이거든요. 이거는 지금 그렇게 비싼 저울이 아니라서 소수점이 이렇게밖에 표현이 안 돼요. 그렇지만 지금 이게 800g이거든요. 800g이면 이 비이커도 800ml가 딱 맞아야 되는데 지금 보면 820 정도가 나와요. 그러니까 20이라는 얘기는 엄청난 오차거든요. 그러니까 이 정도로 안 맞는 거예요. 근데 원래는 딱 맞아야 돼. 그런 문제가 지금 얘는 비이커에 있는 거예요. 이것도 마찬가지고 이것도 마찬가지고. 그래서 이제는 앞으로 우리가 비이커로 물은 절대로 재지 않습니다. 저울로만 잽니다.